선생님, 수업, 수업 준비 어떻게 하세요?
음.
항상 완벽한 수업을 해주시던데.
뭐 MSG를 너무 뿌린 거 아닌가? 그 완벽은 좀 아닌 것 같고 내가 보기에도 우선 한번 쭉 읽어.
재밌는 수업. 오,
쭉 읽고 이번엔 좀 어떤 드립을 칠까 살짝 이제 옆에다가 간략하게 이제 기재를 좀 해놓고 특히 이제
아, 얼마 정도 고민하시나요?
그냥 그때그때 생각나는 것들,
아,
예, 수업에 한두 개 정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제 판서를 해야 될 부분들은 나도 나름대로 리마인드를 하지. 웬 그 하다가 좀 쪽팔리잖아.
아,
그래서 다시 한번 리마인드를 해보고 그다음에 법령 개정된 부분 있는가 법제처 들어가서 확인하고 그다음에 최근에 시험 봤던 내용들 시험 문제들 확인하면서 최근 경향 다시 재파악하고 이런 부분들이 이제 뭐 법률 법령 관련된 수업 준비가 되겠지. 주된 내용이 되겠지.
음,
사실 수업 준비가 쉬운 거는 뭐 해사, 뭐 항해술 이런 건 쉬워. 내용이 안 바뀌니까.
음,
그래서 좀 쉬운데 이제 해사법규나 해양경찰학개론은 이제 수정된 내용 다시 이제 개정 반영해서 배포를 해야 되고 일일이 확인해야 되고 사실 좀 숨은 그림 찾는 것 같아. 매번 수업 준비하는 게 좀 그래서 나도 컨셉을 예전에 수업을 할 때 이제 전한길 선생님 유명하시잖아.
네.
그래서 한국사 전한길 선생님 엄청 유명하시거든.
아,
그래서 다른 친구들은 내가 눈 감을 때까지 내가 죽을 때 못 본다. 그래서 그 선생님의 신조인데, 아, 나도 이제 그 선생님을 벤치마킹해서 예전에 한번 수업 시간에 막 이제 내 딴에는 장난스럽게 이렇게 이제 욕을 한 적이 있는데, 와, 진심으로 받아들이더라고, 애들이.
어, 본받아야겠다. 네. 어, 어, 좀
그래서 아니, 심지어 내가 이제 전한길 선생님은 웃으면서 이렇게 욕을 하시고 이렇게 이제 전한길 선생님이 욕을 해도 뭔가 학생들이 재밌어하고 웃음 짓는 이런 포인트가 있는데 내가 웃으니까 나는 나름대로 웃으면서 욕을 했다고 생각하는데 애들이 그때부터 놀라는 거야, 이렇게.
네, 무서워서.
아, 이거 뭔가 내가 원하는 분위기가 아닌데. 그리고 이제 우리 인강 사이트에서도 선생님 욕은 하지 않으셨으면 이게 올라오니까 아, 이거 뭔가 잘못됐다.
네.
뭔가 벤치마킹이 잘못됐다.
아,
이게 내가 원하는 반 이거 아니다. 이게 뭔가 인상을 내가 바꾸고 이렇게 환한 이미지를 하면서 이제 하든가 해야지.
<laughs>
이거는 너무, 너무 좀 아닌 것 같아서 그 뒤로 좀 바꾸긴 했어.
아,
그래서 뭔가 이제 수업을 쭉 진행하면서 이제 드립이 한 개라도 없으면 애들이 너무 힘들어할 것 같아서 그래서 뭔가 내가 겪었던 경험이라든지 또는 뭐 수업에서 이제 이렇게 좀 뭐 두 문자를 딸 때도 좀 재밌게 한다든지 좀 익살스럽게 한다든지 이런 요소를 한 개씩은 넣고 있어.
힘들어해서. 와,
아, 원문상에 나온 내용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요 내용을 그러니까 maneuvering speed에 대한 정확한 정의는 아니지.
그죠? 네.
오늘은 어떤 수업 하시나요?
오늘 관리법 합니다.
어, 어떤 수업을 준비하셨나요?
해양환경관리법. 제가 그 드립을 좀 준비해 보려고 했는데요. 준비를 못했어요.
아, 정말요?
어디 예를 본다. 그래서 오늘은 좀 딱딱한 수업이 되지 않을까.
아,
되지 않을까.
아쉬워요. <laughs> 그래도 기대하겠습니다.
파이팅. 이런 거야. 맞죠? 그래서 5만 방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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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자를 여러 번 어떻게 한다고? 방제가 된다고. 맞나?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자, 300km 당에 얼마? 어이가 없나? 자, 100원만 달라. 라고 했더니 뭐라는 거야? 5만 방자 놈이란 거야. 맞죠? 그래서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다. 어떤 내용을 보면 거의 이제 내 이론서를 기준으로 해요.
어, 바로 인강 올리시는 건가요?
아니요, 편집을 해야 돼.
아, 편집까지.
아까 기침을 좀 심하게 한 분들 계시네요. 제 기침 소리 들으면 열받으실 것 같아요. 근데 살짝 또 저 뭐 동영상 뽀샵이 가능하다면 여기 얼굴 편집 좀 하고 싶은데 좀 더 뽀샤시하게 매번 퀭한 모습이 얼굴에 나오는 것 같아서 보는 시청자들로 하여금 제가 송구스러운 마음이 좀 앞섭니다. 나중에 이제 요 얼굴이 좀 더 좀 더 뽀샤시하게 좀 화사하게 나올 수 있는 그게 있다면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이제 보는 즐거움도 있어야 되니까.